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나미야 이십이 편 삼십구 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본 영상은 양지하시는 바와 같이 일본어의 다양한 어휘와 관용표현 및 문법 활용의 보고인 일본어 소설에서 나오는 문장을 재미있게 학습하기 위한 것으로 매회 영상에서 설명이 필요한 내용은 이미 설명이 있었더라도 가급적 다시 언급하여 전국적으로 일본어 구조 등의 내용 숙지에 도움을 드리고자 했습니다. 아무쪼록 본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踏んだり蹴ったり는 엎친 데 덮친 격이란 뜻입니다. 한자는 한국어로 각기 밟을 답자와 찰 축자가 들어있습니다. 원어민의 발음으로 두 번 읽겠습니다.
踏んだり蹴ったり。踏んだり蹴ったり。
그러면 踏んだり蹴ったり 엎친 데 덮친 격이 들어있는 문장을 오른편에서 보겠습니다. 그녀는 지금 뭘 해도 건성이 된다잖아. 그럼 결국 올림픽에 나갈 수 없을 거야. 남자친구도 만날 수 없어서 결국 올림픽 출전 소원도 이루지 못하면은 그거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이잖아. 彼女は何をするにも上の空だと思うんだ。そんなんじゃ結局オリンピックには出られないよ。恋人と会えなくて、挙句に願いも叶わないんじゃ。踏んだり蹴ったりだと思わないか。 우선 빨간색 줄친 부분을 보면 첫째 줄 어귀에 들어있는 한자는 한국어로 생각 사자이고 일본어로는 오모운다로 읽고 생각하다는 뜻인 오모우 다음에 응은 뭐뭐 것이란 뜻의 노와 같아서 오모운다는 생각하는 것이다, 생각하는 거야 라는 의미입니다. 셋째 줄 왼쪽 어귀에 들어있는 한자는 날 출자이며 일본어로는 데라레나이요로 읽고 데루, 나가대 가능형인 데라레루, 나갈 수 있다 의 끝에 있는 루가 부정형 나이 앞에서 빠지는 구조로서 데라레나이요는 나갈 수 없을 거야 의 뜻입니다. 다음에 빨간 줄친 어휘에는 한자가 모을 회자이고 일본어로는 아에나크테로 읽으며 아우, 만나다의 가능형인 아에루, 만날 수 있다 의 끝에 있는 루가 부정형 나이 앞에서 빠진 형태인 아에나이, 만날 수 없다가 되고 아에나크테는 아에나이의 태형으로 만날, 만날 수 없어서, 못 만나서의 의미입니다.
넷째 줄 빨간 줄침 어휘에는 한자가 한국어로 화합할 협자가 들어있고 일본어로는 카나와 나인자로 읽으며 이루어지다, 희망대로 살다, 아, 희망대로 되다는 뜻인 카나우의 끝에 있는 우가 부정형 나이 앞에서 와로 바뀌었고 나이 뒤에 응은 뭐뭐 것이란 뜻의 노와 같은 의미이며 자는 뭐뭐이라면 이란 뜻을 지니는 구조로서 카나와 나인자는 이루지 못하는 것이라면, 이루지 못하면의 의미입니다. 다음에 어귀 훈다리 캣다리는 밟다는 뜻인 후무의 과거형인 훈다와 발로 차다는 뜻인 케루의 과거형인 캣다가 들어있고 여기서 뭐뭐타리 뭐뭐타리는 뭐뭐이거나 뭐뭐이거나 뭐뭐하든지 뭐뭐하든지의 뜻이며 훈다리 캣다리는 엎친 데 덮친 격, 설상가상이란 의미입니다. 맨 마지막 줄의 어귀는 한자가 한국어로 생각사자가 들어있고 일본어로는 오모아나이카로 읽으며 생각하다는 뜻인 오모우의 우가 부정형 나이 앞에서 와로 바뀌고 맨 끝에 가는 까는 의문, 반문 등을 나타내는 뭐뭐딘가의 뜻입니다. 오모아나이카는 뭐뭐 생각되지 않아 라는 의미가 됩니다. 초록색 줄침 부분을 보면 첫째 줄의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윗상자와 빌공자가 들어있으며 일본어로는 우아노소라라고 읽고 우아노소라는 건성, 즉 다른 것에 마음이 뺏기거나 들떠서 안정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셋째 줄 오른쪽 끝의 단어는 한자가 한국어로 각기 들거자와 글귀 구자이고 일본어로는 아게크로 읽으며 아게크는 명사로서 끝, 결과, 결국, 필경이란 뜻과 부사적으로 쓰여 뭐뭐 한 끝에 라는 뜻이 있습니다. 넷째 줄 왼쪽 앞에 어휘는 한자가 원할 원자이고 일본어로는 네가이로 읽고 네가이는 원하다는 뜻인 네가우의 명사형으로 원함, 소원이란 의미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카노지와 나니오 스루니모 우아노 소라다 또 오모온다. 그녀는 뭘 하는데도 지금 뭘 해도 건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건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집중이 안 되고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そんなんじゃ結局オリンピックには出られないよ. 어, 그런 것이라면 그럼 음, 결국 올림픽에는 어, 나갈 수 없을 거야. 恋人と会えなくて挙句に願いも叶わないんじゃ踏んだり蹴ったりだと思わないか? 남자친구, 연인이죠. 恋人. 어, 남자친구도 어, 만날 수 없어서 어, 挙句に 결국 소원도 이루지 못하면, 그러니까 올림픽 출전 소원입니다. 소원도 이루지 못하면 그거야말로 어, 踏んだり蹴ったりだと思わないか, 어, 엎친 데 덮친 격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 생각되지 않아? 이런 뜻입니다. 그럼 원어민의 발음으로 두 번 읽겠습니다.
그녀는 지금 뭘 해도 건성이 된다잖아. 그럼 결국 올림픽에는 나갈 수 없을 거야. 남자친구도 만날 수 없어서 결국 올림픽 출전 소원도 이루지 못하면 그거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이잖아.
彼女は何をするにも上の空だと思うんだ。そんなんじゃ、結局オリンピックには出られないよ。恋人と会えなくて、挙句に願いも叶わないんじゃ、踏んだり蹴ったりだと思わないか。彼女は何をするにも上の空だと思うんだ。そんなんじゃ、結局オリンピックには出られないよ。恋人と会えなくて、挙句に願いも叶わないんじゃ、踏んだり蹴ったりだと思わないか。
오소레가 아루는 뭐뭐 할 우려가 있다는 뜻입니다. 한자는 한국어로 두려울 공자가 들어있습니다. 원어민의 발음으로 두 번 읽겠습니다.
恐れがある。恐れがある。
그러면 오소레가 아루, 뭐뭐 할 우려가 있다가 들어있는 문장을 오른편에서 보겠습니다. 하지만 방심할 수는 없다. 섣불리 큰 소리로 얘기해서 누군가 듣기라도 하면 한밤중에 수상한 사람들이 걷고 있었다고 경찰에 말해버릴, 말해버릴 우려가 있다. だが油断するわけにはいかない。下手に大声で話して、それを誰かに聞かれたら、夜中怪しい男たちが歩いていたと警察に喋られてしまう恐れがある。
먼저 빨간색 줄친 부분을 보면 わけにはいかない는 뭐뭐 할 수는 없다는 문형입니다. 셋째 줄 왼쪽의 어귀는 한자가 한국어로 들을 문자가 들어있고 일본어로는 聞かれたら 라고 읽으며 듣다의 뜻인 聞く의 수동형인 聞かれる 들려지다의 과거형 聞かれた 플러스 가정형 たら 뭐뭐이라면 뭐뭐 한다면 이 합쳐진 것으로 앞단어와 이어서 誰かに聞かれたら는 누군가에게 들려진다면, 즉 누군가가 듣는다면 이라고 해석합니다. 넷째 줄 오른쪽 끝에서 마지막 줄로 이어지는 문구는 다른 사람에게 말하다, 재잘거리다의 뜻인 자동사 しゃべる의 수동형인 しゃべられる 말하여지다의 태형 플러스 뭐뭐 해버리다는 뜻인 しまう 플러스 뭐뭐 할 우려가 있다, 恐れがある가 합쳐진 문구로서 앞단에 이어서 어, 警察にしゃべられてしまう恐れがある는 경찰에 말해버릴 우려가 있다 라고 해석합니다. 초록색 줄친 부분을 보면 첫째 줄 어휘의 한자는 한국어로 유단이며 각기 기름 유자와 끈을 단자로 되어 있고 일본어로는 유단으로 읽으며 방심이란 의미입니다. 유단의 유의어에는 부주의란 뜻의 不注意가 있습니다. 둘째 줄 단어의 한자는 한국어로 하수이고 각기 아래 하자와 손수자로 되어 있고 일본어로는 下手に로 읽으며 어설프게, 섣불리라는 뜻입니다. 셋째 줄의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괴이할 괴 자가 들어있고 일본어로는 怪しい로 읽으며 수상하다, 괴상하다, 의심스럽다는 뜻입니다. 그럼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だが油断するわけにはいかない. 하지만 그러나 방심할 수는 없다. 下手に大声で話してそれを誰かに聞かれたら夜中怪しい男たちが歩いていたと警察に喋られてしまう恐れがある. 섣불리 큰 소리로 얘기해서 어, 그것을 누군가에게 들려진다면, 그러니까 그것, 그것을 누군가 듣기라도 하면은 한밤중에 예, 수상한 남자들이 예, 걷고 있었다고 어, 경찰에 말해버릴 우려가 있다. 맨 끝에 恐れがある는 뭐말 우려가 있다 라는 뜻이지요. 이와 같은 의미의 문형에는 心配がある가 있습니다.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두 번 읽겠습니다.
하지만 방심할 수는 없다. 섣불리 큰 소리로 얘기해서 누군가 듣기라도 하면 한밤중에 수상한 남자들이 걷고 있었다고 경찰에 말해 버릴 우려가 있다.
だが、油断するわけにはいかない。下手に大声で話して、それを誰かに聞かれたら、夜中怪しい男たちが歩いていたと、警察にしゃべられてしまう恐れがある。だが、油断するわけにはいかない。下手に大声で話して、それを誰かに聞かれたら、夜中怪しい男たちが歩いていたと、警察にしゃべられてしまう恐れがある。
야보따사는 촌스러움이란 뜻이고 한자는 한국어로 들야자와 저물 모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어민의 발음으로 두 번 읽겠습니다.
やぼったさ。やぼったさ。
그러면 야보따사, 촌스러움이 들어있는 문장을 오른편에서 보겠습니다. 쓸쓸해져가는 도시의 술집치고는 촌스러움이 없다. 의자며 테이블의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되었다. 寂れた街の飲み屋の割に、やぼったさはない。椅子やテーブルのデザインもシンプルで洗練されている。 우선 빨간색 줄침 부분을 보면 첫째 줄에 の割に는, の割に는 뭐뭇에 비해서 뭐, 뭐뭐 치고는 이라는 의미입니다. 둘째 줄에 やぼったさ는 촌스럽다, 세련되지 않다는 뜻의 형용사 やぼったい의 명사형으로 촌스러움, 촌티의 뜻입니다. 마지막 줄 오른쪽 어귀는 한자가 한국어로 세련이고 각기 씻을 세자와 익힐 련자로 되어 있고 일본어로는 洗練されている로 읽으며 洗練されて는 세련되게 하다 라는 뜻인 타동사 洗練する의 수동형 洗練される 세련되게 하여지다, 즉 세련되다의 태형으로 洗練されている는 세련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초록색 줄침 부분을 보면 첫째 줄 어휘의 한자는 한국어로 고요할 적자이며 일본어로는 寂れた라고 읽고 寂れた는 번창하던 곳이 쇠퇴하다, 쓸쓸해지다, 세력이 약해지다는 뜻인 자동사 寂れる의 과거형입니다. 마지막 줄의 카타카나 글자는 シンプル라고 읽고 シンプル는 심플, 꾸밈이 없음, 단순함, 간단함의 뜻입니다. 참고로 シンプル는 형용동사로서 シンプルだ는 심플하다, シンプルに는 심플하게, シンプルな는 심플한, シンプルで는 심플하고처럼 쓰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寂れた街の飲み屋の割にやぼったさはない. 쓸쓸해져가는 도시에, 그러니까 街는 도시, 도회, 읍내란 뜻입니다. 여기서는 街の飲み屋の割に 도시의 술집 치고는 やぼったさはない 촌스러움이 없다. 촌티가 나지 않는다. 椅子やテーブルのデザインもシンプルで洗練されている. 의자나 의자며 어, 테이블의 디자인도 디자인도 어, 심플해서 심플하고 어, 세련되었다. 세련되어 있다. 여기서 디자인은 어, 명사로서 디자인, 설계, 도안, 의장의 뜻이고 어, する 타동사로도 쓰입니다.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두 번 읽겠습니다.
쓸쓸해져가는 도시의 술집치고는 촌스러움이 없다. 의자며 테이블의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되었다.
寂れた街の飲み屋の割にやぼったさはない。椅子やテーブルのデザインもシンプルで洗練されている。寂れた街の飲み屋の割にやぼったさはない。椅子やテーブルのデザインもシンプルで洗練されている。
이상으로 나미야 이십이 편 삼십구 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아울러서 여러분의 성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으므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늘 즐거운 나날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